백두농원 대표입니다. <laughs> 오늘 <laughs> 이렇게 흔들어야 되나?
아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곶감 호두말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필요한 재료는 곶감, 호두, 호두 까는 기계.
첫 스텝이 뭐죠?
호두를 까야 되죠. 호두 까주세요.
호두는 제가 까겠습니다.
기다려주세요.
백두농원. 호두는 제가 까겠습니다. 근데 이게 호두 까는 게 이게 오늘은 되게 잘 되는데. 오, 이렇게 까가지고 이 껍질은 버리고, 껍질은 이렇게, 야, 이거 <laughs> 다 망가졌다. 껍질은 버리고 알맹이는 이렇게 놔두고. 네.
이게 호두 까는 게 아니고요.
호두 까는 거를 이 온 예, 상주 시장을 다 다뤄다니도 호두 깎는 그걸 못 찾겠네요.
뚝배기 집는 집게죠? 우리가 못 찾아서 그래요.
시장 추워서 못 가, 추워서. 마트 가자. 마트 가는 게 제 작품입니다. 다음에 또 한 번 더 까볼게요. 이건 좀 큰데.
고소한데?
아이, 아니, 손은 당장 조심하고 있어.
쬐끄만한 거예요.
어우, 이거 오늘은 뭐 행운이 있는 날입니다.
잘 익는데?
이거 거의 완벽하죠. 네.
오, 맛있겠다.
야, 이거 다 알맹이.
호두가 커. 아니, 이거
우리 호두가 상당히 좀 커야지. 맛도 좋고 한데 호두가 조금 작네요. 이 농사짓 이게 가진가 봅니다.
컷!
곶감 손질을 해야죠.
네.
두 번째.
곶감은 이게 꼬다리가 있잖아요. 이 꼬다리를
No.
꼬다리가 아니고 꼭지가 아닙니까? 꼭지.
꼭지, 꼬다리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
경상도 우리 집은 꼭지, 꼭지.
반 갈라서 씨앗을 빼주고 이렇게 됐었잖아요. 그럼 이 씨앗을
요거는 어쩌고. 자.
없애서 이렇게 준비해 놓고 또
요래 놓던데, 요렇게.
그렇게 안 펼쳐놔도 돼요.
접어놔.
응? 이렇게 놓을까?
응. 그리고 펼쳐놓으면은 다른 곶감한테 붙더라.
와, 같은 장갑 다른 느낌. <laughs> 와, 진짜 손이 오동통통 하시군요. <laughs>
아우, <laughs> 명품이지.
같은 장갑인데
퀄리티가 달라요.
살살살살. 이게 잘하면 벗겨지더라고. 와, 참 평생 처음 끼보는 거죠?
이건 엄마도 뭐 처음이잖아.
아니, 이런 장갑, 난 장갑 여러 가지 껴봤잖아. 근데 아빠는 이런 거 처음 해보는 거야.
아, 참. 뭘 그걸 그렇게 강조를 해.
아니.
뭘 어쨌다는 거라. 뭐 일을 안 한다는 거야. <laughs> 자.
자, 한번 해보세요.
제가 말면 진짜 잘 말려, 내가. 자, 이 빵근심은 조금. 요 맞죠? 그죠? 조금. 이야.
이게 방그지를 깍깍 말으면 터졌어.
손에 가려서 감이 안 보여.
네. 오!
이렇게.
어이, 아이고, 잘 안 됐다.
학습이 좋아. 예쁘게 잘 됐어요. 내가 해볼까요, 이제?
요거 제일 진짜 잘 만들었지.
정말 예쁘게 잘 됐네.
아, 이건 내가 먹을 거야.
<laughs> 이름 써놔.
김, 뭐 먹고. 너무 힘을 주면 안 됩니다. 옆구리 터집니다. 김밥 옆구리 터지면 소식. 자,
만들어서 냉동실에 1시간 정도 놔두면은 이렇게 돼요.
잘 보여줘요.
이렇게 돼요.
잘. 내려오고. 잘 됐습니다.
예, 한번 썰어볼까요?
예. 먹는 거는 제가 먹겠습니다. 백두농원. 와, 또 예쁘다. 응? 예쁘게 나오네. 와.
꼬다리는 줄 수 있어요.
Thank you.
완성된 호두말이를 예쁜 접시에 담아볼까요?
입만 나오면 돼.
고.
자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이제 시식 타임이에요. 드세요.
짠 한번 하고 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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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속도가 맞아야지. 난 이제 먹고 있는데 벌써 다 또 먹으면 어떡해.
빨리 한 개 집어와.
나 하나보다 두 개 먹잖아.
한 개 집어와.
먹어.
빨리 이것도 짠 한번 하자. 풀었어. 잘 집어. 아니, 요렇게.
이렇게?
짠.
아니, 그거 다 치워야지, 닦아야지.
어디 갔어 이거?
그 맨 끝에.
바이바이.